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대기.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기꺼이.
연구 완료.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